안녕하세요. 저는 2010년부터 강원본부 사업지원부 FM지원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멀티FM 이경선입니다. 저는 KT 엔지니어 분들께서 CS 업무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MOT 고객 상담을 지원하고 패스건들이 원활히 접수될 수 있도록 고객 응대를 최선을 다해 수행하고 있습니다. FM 분들 중에서 상담 건수나 슈팅 건이 워낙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이렇게 슈팅 성공률로 인터뷰를 하게 된 게 조금은 쑥스럽네요. 저는 꾸준히 K지존의 최근 공지사항을 확인하며 필요한 지식을 습득하고 기본기를 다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장 엔지니어 분들로부터 전달받은 패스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상담할 상품의 요금을 정확하게 설계합니다. 혹시 모를 추가 상품 요금까지 고려해 고객 상담을 철저히 준비합니다. 이후 고객님과의 통화에서는 친절한 말투와 부드러운 억양을 유지하려 노력하는데 이런 응대는 상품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자신감이 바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패스를 받게 되면 상담하기 전 고객님의 니즈에 최대한 맞춰줄 수 있도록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하고 고객님이 원하는 상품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가치 제안서를 모니터에 띄워놓고 상품 정보를 보며 고객님의 질문과 반론 제기에 정확하고 빠르게 답변해드리는 것이 신뢰감을 드리고 접수로 이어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장 필요하시지 않다고 하시는 고객님들과 상품 신청을 미루거나 신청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는 잠재 고객님들의 경우 POS 시스템에 있는 예약 문자를 활용하여 상담 내용들을 입력하고 전화드릴 예정일을 지정한 후 저에게 문자를 발송해 놓습니다. 그 이유는 패스해주신 엔지니어분들의 소중한 건수를 어떻게 해서든지 성공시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건들이 모여 슈팅 성공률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가끔 접수할 때 전산 오류나 이심 이동 문의처럼 익숙치 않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코스 메인 화면 커뮤니티 안에 자유 게시판을 활용하여 궁금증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저와 같은 업무를 보는 고객 대면 대리점 직원분들이 많으신데 제 개인적으로는 help desk보다 질문의 답이 좀 더 신속하다고 느껴져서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많은 시간을 들여 고객님께 최적의 상품을 컨설팅해드리고 접수와 개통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2년이 지난 후 해당 고객님으로부터 가입 사실을 부인하는 VOC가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녹취와 상품 정보를 안내해드렸지만 고객님께서 화를 내시며 계속 부인하셔서 매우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저 대신 CS 팀장님께서 바쁘신 와중에도 직접 고객님 댁에 방문하여 여러 차례 설명해드린 끝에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정말 감사하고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단 한 건의 VOC도 발생하지 않도록 더 완벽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항상 도움을 주시는 CS 팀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보람찬 순간은 요금 할인이나 복지 할인을 신청 시기를 놓치신 고객님들께 도움을 드릴 때입니다. 코스 시스템의 예약 문자 기능을 통해 할인 적용이 가능한 시기가 되면 안내 문자가 저에게 발송되고 그때마다 고객님께 직접 전화를 드려 할인 혜택을 안내해드렸습니다. 특히 연세가 많으신 고객님들은 100번 고객센터 연결이나 AI 상담이 어려워 힘들어 하시는데 먼저 연락드려 챙겨드리면 정말 고맙다고 인사해 주십니다. 상담하는 한 분 한 분이 KT 상품에 만족하시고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도록 작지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보람과 자부심을 느낍니다. 요즘 이어지는 폭염과 폭우로 인해 피해 복구에 힘쓰고 계신 엔지니어 분들께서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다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FM 업무를 수행하시는 과장님들과 모든 직원분들이 항상 웃음을 잃지 않고 매일매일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MOT의 의미처럼 결정적인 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 현장에서 필요로 할 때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현장의, 현장에 의한, 현장을 위한 FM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FM 지원팀 강원본부 KT서비스남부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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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